안녕하세요. 강원책 TV입니다. 5월이 어느새 하순으로 접어들었네요. 찔레꽃 향이 가슴 속까지 들어와 그리움을 마구 헤집어 놓는 요즘입니다. 찔레꽃 하면 어머니가 생각나죠? 오늘은 어머니를 더욱 생각나게 하고 그리움에 젖게 하는 정수남 시인님의 시집 어머니의 별궁을 소개해 드립니다. 정수남 시인님은 강원도 홍천에서 태어나셨고요. 대한문학세계 시부문으로 등단했습니다. 사단법인 창작문학예술인협의회 행정국장을 역임했고요. 지금은 회원으로 계시고 홍천군 두촌 거리뒷골에서 조용히 농사도 짓고 작품도 쓰십니다. 저서로는 중학교 때부터 스승님과 주고받았던 편지를 모은 서간문 사랑해요 선생님이 있습니다. 정수남 시인님의 수필집 어머니의 별궁은 2012년 도서출판 시음에서 출간되었습니다. 정수남 시인님의 시집 어머니의 별궁 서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시집을 보내며 사랑하던 사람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사랑을 다시 시작하게 되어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지금은 모두가 떠나버린 텅 빈 공간 같지만 그것을 다시 채울 수 있는 여분이 있어 참으로 좋습니다. 아름다운 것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남아있는 것에 대한 아름다운 것들요. 그리고 김낙호 시인께서는 정수남 시인이 즐겨 쓰는 화두는 인간과 삶의 기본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 인간을 품을 줄 알아야 세상을 보고 세상을 봐야 자연의 아름다움도 볼 수 있기 때문이다. 불가에서는 흔히 쓰는 말 중에 인연법이란 단어가 있다. 사람과 사람의 만남은 애정관계뿐 아니라 그 만남이라는 인연 속에서 나와 나, 내가 아닌 남, 남이 아닌 나, <laughs> 그리고 공동체적인 관계 맺음을 시로서 형상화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시 속에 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어머니를 시작해 아버지, 사랑하는 님, 스승, 형제, 자매, 친구, 이웃 등등요. 또한 동물과 식물 모두가 시로 승화되어 맨드라미 꽃처럼 붉게 타고 있습니다. 책 제목이기도 한 어머니의 별궁은 동영상이나 낭송으로도 알려져 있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의 별궁, 정수남. 반짝이는 하늘 안에 궁전 한 곳 있네. 그곳은 어머니의 궁전. 살아생전 집 한 채 장만 못하시고 저승에서 지으신 어머니의 별궁. 이승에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고운 옷 차려 입으시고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며 생전에 못다 하신 행복 누리시기를. 오늘 밤 오시려나. 어제도 그제도 몹시 그리워 처마 끝 별님에게 여쭈었더니 9월 스무 아래 모녀동산에 촛불 켜면 바위고개 넘어서 오신다 하네. 양아들 오라버니 영접받으시며 담배 연기 아닌 향냄새에 그토록 좋아하시던 커피보다는 술 한 잔을 먼저 받으시면서 저 별궁으로 다시 가신 어머니, 별을 헤이면은 잊혀지리까, 별을 부르면은 다시 오시리까. 부르는 어머니는 어이하고 나 홀로 화롯불에 불씨를 지피고 있네. 살아생전에 집 한 채 없으셨지만 유택으로 모셔놓고 그곳을 어머니의 별궁이라 칭하며 그 안타까움과 생전에 못다한 효심이 그리움되어 절절하게 그려놓으셨네요. 뿐만 아니라 아버지께서 떠날 준비를 하시듯 수첩에 조상님 기일과 집안 대소사, 자식들의 생일을 깨알같이 적으시고 일련의 토정 비결까지 적힌 아버지의 낡은 수첩, 아버지 냄새가 가득했겠죠. 작가님은 집 앞 땅에 맨드라미를 가득 심어 빨갛게 핀 것을 보고는 불타는 사랑을 연작시로 노래했어요. 그리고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엔 사랑나무 한 나무 싣고 대문 밖에서 울던 그 사람, 푸르고 먼 하늘 가까운 사람. 봄은 오고 님은 가네 벚나무 아래서 까치가 울다 웃으면 내 사랑과 이별이라오 도라지를 심으며 웃으며 말하리라. 우리끼리 부르는 노래, 아름다운 정화는 하얀 벚꽃을 닮았고 청솔은 노래를 부르라 하고 종소리 울리면 그리운 당신이 오실 줄 알았으면 연꽃 잔치를 하고 자화상을 보려 거울을 보니 되레 거울이 나를 본다.
까마귀 울면 조심하라 알려주건만 그것도 모르고 불길하다 퇴퇴. 아직도 멀었습니다. 까치가 동동거리고 갔는데 왜 그릇을 깼을까? 손님이 북적북적. 아, 반가운 손님이 오셨구나. 기다림은 아들이 아니고 딸이었네. 먼 길 가시면서 대신 양오빠 만들어주시고 울타리 되어주시네. 꿈 이루어져라 뚝딱. 도깨비 같은 사도님, 든든한 지원군께서는 존재하는 천사, 떠나는 길손이었네. 향수는 밤꽃 향기에 흠뻑 취해 민들레 피었다 훌훌 날아가는 홀씨가 되고 뚝방길 찔레꽃 내님 같은 찔레꽃. 5월의 마지막 날 나를 담으려다 너를 담고 너를 그리려다 나를 그린 고혹적인 금강초롱이여. 그대 가여운 이름 허이허이 지워버리라지만 정답게 부르고픈 그 이름 개망초. 자갈밭 까실까실 발돋움으로 그냥 지나간 그 사람, 그것은 허공 속에 사라진 허상이었네. 초원의 푸른 꿈은 비둘기의 낙원, 언덕배기 황토밭을 옥토로 가꾸며 달과 함께 사랑도 띄우고 벚꽃으로 철쭉으로 곱게 물들어 마음의 때 말끔히 씻고 8월의 마지막 날 더러는 아쉽고 밉고 그립더라도 추운 겨울밤 생각해서 장작더미에 너를 태우면 춥지 않겠지? 어느새 쑥향은 그리움되어 고향으로 돌아가 내 사랑 거리뒷골 사랑하리라, 키우리라, 돌아오게 하리라, 알리리라, 지키리라며 그리움으로, 눈물로, 기쁨으로, 사랑으로, 웃음으로 정수남 시인님은 노래했습니다. 제가 정수남 시인님의 시집 어머니의 별궁을 읽고 시 제목이나 시 속에 있는 단어들로 연결해서 한번 <laughs> 만들어 보았습니다. 정말 고향의 향수가 가득하고 그리움이 폴폴 묻어나는 정수남 시인님의 시집 어머니의 별궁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